안녕하세요. 전국 방방곡곡 맛집을 찾아다니는 드코TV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죠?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어떤 음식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요, 바로 시원한 밀면입니다. 살얼음 동동 뜬 육수를 한 모금 들이키면 몸속까지 얼얼하게 시원해지는 그 기분. 상상만 해도 벌써 입안에 군침이 돌죠? 그래서 오늘은 부산 3대 밀면 중 하나로 손꼽히는 서면 가야밀면을 찾아가 봤습니다. 과연 이곳의 특별한 점은 무엇일지, 그리고 실제로 먹어본 솔직한 맛평가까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Go go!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 서면에 위치한 서면 가야밀면입니다. 서면 롯데백화점 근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찾기도 쉽고 주변에 쇼핑이나 볼일 보러 왔다가 들르기 딱 좋은 위치예요. 친구랑 점심 먹으러 방문했는데 친구 회사 동료분께서 강력 추천해주셨다고 해서 더욱 기대가 컸어요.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니 손님들로 북적북적 정말 인기가 대단하더라고요. 하지만 다행히 저희는 웨이팅 없이 바로 자리 안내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곳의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늦은 저녁에도 부담없이 방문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야식으로도 최고일 듯. 저는 평소에 면 요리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중에서도 냉면과 밀면은 제 최애 메뉴예요. 그런데 여기 가성비까지 뛰어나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감 한가득 안고 메뉴를 골라봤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물밀면, 비빔밀면, 그리고 물비빔면. 가격도 착해서 부담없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먹음직스러운 비주얼로 등장한 밀면들. 쫄깃한 면발 위에 푸짐하게 올라간 고명들까지 보는 것만으로도 군침 돌더라고요. 먼저 비빔밀면부터 살펴볼까요? 빨갛게 버무려진 양념장 위로 탱탱한 면발이 도드라지는데요. 보기만 해도 입맛 확 당기는 비주얼이었어요. 한입 크게 먹어보니 쫄깃한 식감이 제대로. 게다가 생각보다 맵지 않고 감칠맛 도는 양념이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확 돋워주더라고요. 무생채랑 곁들여 먹으니까 조합이 완벽. 이 맛은 중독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물밀면. 밀면하면 역시 시원한 육수 맛이 중요하잖아요. 살얼음 동동 뜬 육수 한 모금 마셔보니 육향이 가득하면서도 깔끔한 뒷맛이 일품이었어요. 면발도 적당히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국물과 함께 먹기 정말 좋았어요. 더운 여름날 이 한 그릇이면 더위가 싹 가실 정도였습니다. 혹시 물밀면도 좋고 비빔밀면도 좋은데 둘 다 먹고 싶을 때 있지 않나요? 그런 분들을 위한 메뉴가 바로 물비빔면. 물밀면의 시원한 육수와 비빔밀면의 감칠맛 나는 양념이 적절하게 조화된 메뉴인데요. 육수를 살짝 머금은 면발이 매콤새콤한 양념과 어우러지면서 색다른 매력을 뽐냈어요. 물밀면과 비빔밀면의 장점을 모두 갖춘 느낌. 아주 good choice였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밀면과 함께하면 더욱 맛있는 별미, 손만두도 주문해봤어요. 만두피는 얇고 쫄깃하면서 속은 꽉 차 있었는데요. 한입 베어 무는 순간 촉촉한 육즙과 고기, 야채의 조화가 입안 가득 퍼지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간장에 찍어 먹어도 good. 밀면과 곁들여 먹으니까 더욱 든든하고 맛있었어요. 혹시 직접 방문이 어렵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서면 가야밀면에서는 포장 및 배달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어서 집에서도 편하게 밀면을 즐길 수 있답니다.
저도 가끔 귀찮을 때 포장해와서 먹는데 매장에서 먹던 맛 그대로라 만족도가 높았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부산 서면에서 가장 핫한 밀면 맛집 서면 가야밀면을 다녀왔습니다. 맛, 가격, 분위기 삼박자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곳이었는데요. 여러분도 올여름 시원한 밀면 한 그릇으로 더위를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서면에서 밀면을 찾고 계신다면 고민할 필요 없이 서면 가야밀면으로 직행하세요. 맛보장, 만족보장 100%. 그럼 저는 또 맛있는 음식과 함께 돌아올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